진짜 확실히 브라질 때 사람들이 제일 많이 유입된 것 같긴 해. 바셀 하고 있는데도 브라질 질문이 더 많고, 그래가지고 제가 브라질 선수 한 명을 영입을 했거든요. 마테우스 쿠냐. MDL을 썼었잖아요. 솔직히 나는 괜찮게 썼었거든. 그때 내가 커브가 아쉽다고 했었잖아. 근데 이제 완벽하게 보완이 됐더라고요, 이번에. 이 정도 차이 나거든요. 그때 윙에 있기에는 좀 패스 스탯이 아쉽다라는 말을 했겠죠? 근데 시야 7 올랐어. 커브도 8이나 올라가가지고 크로스가 좀 낮긴 한데 시야랑 커브 높으면 그래도 잘 올라간다는 말이 많긴 하거든요. 밸런스도 5 올라갔고 스태미너도 훨씬 좋은데? 진짜 좋을 것 같은데? 얘가 키에 비해 진짜 빠릿빠릿하다니까. 이런 거 봐봐. 응?
꺼져!
딱, 딱, 쿠냐. 아! 딱 커브 좋아진 거 느껴지죠? 엄이 아니라 쿠냐가 nutmeg 딱 치고 가는 거 잘 봐야 돼. 이게 nutmeg이 진짜 괜찮거든 얘는. 그냥 가봐라. 어? 응? 이런 거. 아! 이런 거 빠르다니까? 버텨주고. 반다이크는 못 버티지. 이건 인정. 반다이크 버티면 저거는 버그죠. 응? 됐다. 키치고는 드리블 진짜 좋다니까. 이게 빠르다 했지? 우와! 나! 아이, 쿠냐 좋다니까. 턴 돌 때도 한번 버텨주잖아. 쿠냐 크로스 한번 보자. 아, 너무 세게 걸렸다.
예? 얘가 헤딩이 좋다니까. 관상도 좋네. 가자. 어? 야, 어? 크로스 이 정도면 합격? 야! 한 번 더. 요! 아, 까비. 뭐지? 쿠냐! 쿠냐! 헤더 130 나오는 윙어 이거 흔치 않거든. ZD 골이 하나도 없어갖고 ZD 골 좀 넣어야겠는데? 어? 준 나름 괜찮은데? 뭐야, 야, ZD 솔직히 괜찮다 이거. 쿠냐 니가 해줘. 그냥 니가 해. 아니다, 하자. 왼발 패스도 좋네.